점은 저 사기꾼을 처단해라.
어우, 이런, 너랑 같은 팀이 되다니 믿을 수 없군.
나라고 기쁠 것 같은가? 10초 남았다. 5, 4, 3, 2, 1. 이제 날 즐겁게 해라. 아, 내 바람대로. 크리스탄 바람. 이 치료가 최선인가?
네가 용기사의 힘을 다룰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느냐? 그럼 증명해라. 신단을 점령해라.
좋아. 아니, 야심은 조금 자신 있게 치라.
진짜 멋.
용납할 수 없다.
신단을 점령해라. 용기사의 힘을 이어받고 이 비통한 세계를 파괴해라.
너희의 군주가 돌아왔노라. 후회는 없다.
불길을 맞이할 준비를 해라.
내 검이 피를 갈구한다. 이번엔 잘 좀 골라보아라. 너의 군주가 만족하구나. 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.
그이의 힘은 네가 차지할 것이 못 된다.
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. 너의 군주가 만족한다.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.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?
우리
그래, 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? 엉성해, 너무 엉성해.
과분한 자비를 보여주게.
좋아, 특성을 내가 매번 알려줘야 하나. 그래, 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?
머지않아 신단이 활성화될 것이다. 차지할 준비를 해라.
이 용병 캠프를 차지하면 딱이겠는데.
적을 처치했군. 좋아, 이 치료가 최선인가?
용기사는 반드시 존재해야만 한다. 하지만 그게 너일 수 있을까?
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. 부적절한 희생이야.
이 영웅에게 빠른 죽음을 선사할.
너의 오만이 이런 결과를 낳았다, 테란.
계속 싸워라. 내가 곧 가세하겠다.
앞으로
이 세계의 부활을 가로막는 자들을 모두 불태워라.
특성을 선택해라.
저런 어서
저 짐승은 내 담당이 아니다. 이젠 아니야.
쓸만한 공격이군.
너란 말이. 나의 결정은 절대적 학살의 시작. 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? 오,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. 자비도 관심도 필요 없는 존재였다.
좋았어.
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. 앞으로
네 곁에서 적들을 처치하.
선호 태도.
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. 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. 아니, 좀 더 자신 있게 죽여라.
좋았어.
그래, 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? 특성을 선택해라. 내가 지금보다 더 강해질 수 있다면 좀 더 신선의 사슬에 따라.
신단이 다시 한번 깨어났다. 누가 용기사의 힘을 휘두르겠는가?
너의 군주가 너도 조금은 쓸모가 있구나.
기분 째지는데, 베이비.
무자비.
경계를 늦추지 마라.
내 검이 피를 갈구한다.
용기사가 되어 내 가족의 복수를 해다오. 난 이 세계를 구하려 했건만 이제 불태울 수밖에 없구나.
훨씬 더 빨리 기대했었는데.
이 요새를 파괴해라.
정의를 수호하리라.
요새를 제거해.
도체스타로 훌륭하고
그 힘은 더는 너의 것이 아니다.
결정적인 좋아. 잔혹하고 시간 낭비, 힘 낭비.
일단 후퇴해야겠다.
영광스러워. 이 치료가 최선인가? 특성을 선택해라. 무너지는 법. 살았다. 기가 막힌 일이고. 내가 가면 그때까지만 버텨봐.
나였으면 더 잘했을 것이다.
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. 가서 다른 동료들에게 알려라. 내가 승리했노라고. 오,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.
내 남편은 죽었지만 그의 힘은 아직 건재하다.
아우, 뻔하지만 효과적이야.
신단을 점령하고 그 힘을 사용해라.
이 치료가 최선인가? 내 검이 피를 갈구한다.
내 남편의 복수를 해라.
결정적인 잔혹함.
그의 힘을 얻고 적을 물리쳐라.
발전이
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. 그래, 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? 영광스.
내가 더 많이 쳤네.
이 영향 내 자리를 사면키.
와, 진짜 멋졌어.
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.
훌륭해. 너의 오만이 이런 결과를 낳았다. 해라. 아우, 뻔하지만 효과적이야.
저들도 내가 받은 고통을 느끼리라.
날 어떻게 섬기겠느냐? 가서 다른 동료들에게 알려라. 내가 승리했노라고. 복수는 나의 것이다. 혹시 지혜를 구하러 왔나? 보아하니 지혜가 꼭 필요할 거야. 다음엔 좀 더 천천히, 좀 더 괴롭게. 이번엔 잘 좀 골라. 내가 지금보다 더 놈들의 성체를 파괴했다. 어서 끝내라. 너의 군주가 만족하고.
Ночи здоров.
복수는
그 정도면 된다. 일단.
너의 군주가 만족한다. 의외로군.
MVP.